그 다음 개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스캐너를 만들고 있죠. 스캐너 SCANN SC 만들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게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아시죠, 여러분? 여기 안에 스캐너가 들어있는 건 아니고, 네. 여기 이제 스택과 heap이 있으면은 여기에 스캐너가 만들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근데 이걸 지금 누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지금 메인이 이렇게 있고요. 그 밑에 앱이 있고요. 그 안에 지금 이게 하위 부처들이 있잖아요. 지금 그 객체를 여기 만들었어요. 걔에 대한 리모컨을 여기 가지고 있고 리모컨을 지금 복사해주고 복사해주고 이렇게 해서 쓰고 있는데, 근데 그 리모컨을 지금 어디서 써요? 자, 앱에서도 지금 스캐너는 여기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컨트롤러 안에서도 스캐너는 써야 되는데, 어, 좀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광범위하게 쓰이는 거를 이렇게 막 그, 어, 맨 위에 있는 사람이 밑에 있는 사람한테 주고 전달하고 전달하고 하기가 너무 귀찮아요. 그래서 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 리모컨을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그냥 그런 그 뭐라고 될까요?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곳에 그냥 둘 거예요. 네, 규칙을 정할 겁니다. 공간 하나를 만들고 거기다가 둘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서로 막 이걸 주고받고 할 필요 없이 그냥 너도 나도 이거를 한 번에 접근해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뭐 할 거냐면은 여기다가 어, 컨테이너라는 박스를 만들 거예요. 컨테이너. 컨테이너는 뭔가 그 왜 컨테이너 박스 있잖아요. 네, 그런 뜻이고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제가 어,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요걸 만들 겁니다. 컨테이너 박스 private, 아, 어떻게 할까요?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요거를 잘라내기 해서 컨테이너에다가 넣을 거예요. 네, 컨테이너 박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public scanner get 어, 스캐너라고 해서 이렇게 달라고 할 건데, 근데 여러분 얘 또 쓰려면은 얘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또 쓰려면은 new scanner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러면 얘 리모컨도 막 똑같이 아까처럼 이게 막 여기서 주고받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한 번에 접근 가능하려면은 얘가 뭐가 되면 돼요? static이 되면 되죠. 근데 여러분 아시죠? Static method는 오직 static만 접근 가능하다. 그럼 얘도 static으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러분, 얘가 만약에 instance 변수였으면은 우리가 이렇게 생성자를 만들어서 초기화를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겠죠. 우리가 이렇게 해놨으면은 얘를 네, new Scanner 할 때 얘를 자동으로 해서 이렇게 했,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어, static이잖아요. Static. Static이죠. Static이면은 <clears throat> 이런 static 전용 생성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클래스 안에는 이런 static 변수를 자동적으로 세팅한 생성자가 있는데 그거는 그냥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Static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언제 실행한다? 얘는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은 어, 알아서 얘가 실행이 돼요. 그냥 여러분이 뭐 new Container 하지 않아도 네, 요 static 안에 있는 거는 프로그램 실행되면은 알아서 얘가 딱 실행됩니다. 그럼 여기 뭐 들어가요? 에스씨가 들어가겠죠. 어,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 이제 에스씨 같은 거 넘길 필요 없어요. Map 들어가서 이제 스캐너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스캐너 이렇게 막 주고받을 필요 없어요. 얘도 이렇게 쓸 거면 그냥 얘 삭제해도 되겠죠? 네. 스캐너. 그냥 스캐너가 필요할 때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한다? Container에서 get scanner 이것만 쓰면 돼요. 자, 클래스는 하나죠. 그리고 얘는 뭐예요? 얘 본사 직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그냥 얘만 쓰면 뭐가 우리한테 온다? 네, 스캐너가 우리한테 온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여기 이제 객체 만들 때 여기도 지금 스캐너를 이렇게 넘겨주잖아요. 그죠? 이거 필요 없어요. 지워요. 여기도 스캐너 이렇게 지우고, 네, 스캐너도 이렇게 가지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스캐너 필요할 때마다 그냥 Container get scanner 이렇게 하면 돼요. 스캐너도 지워 이거. 그러면 네, 마지막에 어떻게 하면 돼요? Container에서 get scanner에서 close, 스캐너 가져와서 걔를 꺼주는 거 요것만 해주면 됩니다. 켜는 거는 자동으로 어차피 요거에 의해서 만들어지니까.
네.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약간 좀 가독성이 별로 안 좋으니까 어, 여기다가 이걸 만드는 게 좋습니다. 뭐냐면은 public static void init. 네. Init이 뭐냐면 초기화고요. 요거는 이제 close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놓고 init하고 어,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하면 final을 못 붙이죠. 괜찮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close는 네, 이렇게 해서 아, 여기 static 쓰지 마, static 쓰지 말까? Static 쓰지 말죠. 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공간이 Container인데 초기화. 그 다음에 다 썼으면은 뭐예요? 자원 해제. 네. 그리고 요 안쪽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그냥 여기 접근해 가지고 얘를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구현 한번 돌려볼게요. 잘 되는지. 음, 잘 되네요. 됐습니다.